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요 델리를 갖고 요 브롤볼 맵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브롤볼에서 델리 좀 괜찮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Let's go! 3골은 쉽게 넣었어요. 아, 아쉽게도 죽어버렸네요. 자, 요 제키랑 비비가 알아서 잘 해줘야 되는데. 아, 제가 뒤를 못 따라가니까. 숨어있다 좀. 헉! 대박인데? 아까 동굴 속에서 숨어있다 공격하려고 그랬거든요. 아까처럼 여기서 다시 숨어있다 한번 공격해볼게요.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. 숨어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? 자살골 넣지 마, 로사야. 안 돼! 아, 로사가 자살골을 넣어버렸네요. 아, 아쉽게 로사 때문에 졌네요. 이 친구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이 친구도 한번 프로필 한번 해볼게요. 이 친구도 좀 잘하는 친구예요.
아, 잘못 눌렀. 이 친구가 대기를 하라고. 그러면 아니고 대릴로 한번 해볼게요. 대릴. 이건 이길 수 있겠죠? 골! 자, 요 불도 잘하죠? 아까 그 친구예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읽어볼게요. 그 다음 방송에서 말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컨텐츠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보세요. 제가 해볼게요. 프링크 뭐지? 아, 오늘은 아쉽게 1승 2패를 해버렸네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